안녕하십니까. 한반도의 평화와 평화적 통일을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고 있는 왈가왈북의 홍광철입니다. 얼마 전 안찬일은 김일성에게 숨겨진 흑인딸이 있었다, 이런 내용의 방송을 진행했습니다. 오늘은 그에 대한 진실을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제목만 보게 되면 딱 흑인과의 불륜으로 생겨난 사생아 이런 정도로 들리죠. 그런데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안찬일은 어떤 내용으로 방송했냐면 적도기니 대통령 그 동생이 쿠데타를 일으켜서 형을 죽이고 그리고 또 형수를 자기 마누라로 만들어 버리자 그 형수는 그 동생이 자신이 딸과 아들을 죽일 것 같으니까 그 자신이 전 남편과 김일성 주석이 의형제였기 때문에 아들과 딸을 평양으로 보냈다. 그리고 또 김일성 주석은 당시 북한에 호텔이 없었기 때문에 여관에다가 그들이 숙소를 잡아주고 공부를 시키다가 만경대 혁명학원에 입학시켜서 공부를 시켰다는 겁니다. 그리고 또 북한에서는 그 민족의 혈통을 중시하기 때문에 외국인과의 결혼을 엄격히 금지한다. 그래서 그 여성의 이름이, 그 딸의 이름이 그 모니카 마이사스거든요. 아, 마시아스. <laughs> 이름도 마시아스, 이름이 입이 붙지 않아 그런다. 마시아스가 이 결혼 적령기가 되자 외국으로 나갔다. 그러니까 외국인과의 결혼이 허용되지 않기 때문에 또 외국으로 또 쫓겨났다는 거죠. 외국으로 쫓겨난 이 마시아스와 그 동생은 중국 마카오 등지에서 불우한 생활을 하고 있다. 예? 이렇게 방송을 했습니다. 그 방송 내용이 그렇거든요, 대체로 보면. 그런데 그 모니카라는 여성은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예. 짝사랑하던 그런 오빠가 있었는데, 예? 그 오빠로부터 사랑은 같은 세계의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는 이런 사람들끼리 해야 한다, 이런 말을 듣고 밤새껏 울었다, 이런 이야기를 했거든요. 그러니까 제 생각 같아서는 아마 사랑하는 오빠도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근데 그 오빠로부터 이제와 같이 사랑은 같은 세계의 사람들끼리 해야 한다, 이런 말을 듣고 그렇게 실망해서 이렇게 북한을 떠나지 않았나, 이런 생각도 들기도 합니다.
그리고 안찬일이 이제 그 앞에서 뭐 북에서는 외국인과의 결혼을 엄격히 금지한다고 했는데 이건 거짓말입니다. 우리 뭐 남한 언론에도 베트남 그 남성하고 북쪽 여성하고 이 결혼한 이야기 그런 것도 우리 언론에 실려져 있거든요. 그건 거짓말입니다. 그래서 그 전에도 제가 다 이야기할 수는 없지만 그 북쪽 여성들이 외국 남성들하고 결혼한 경우, 그리고 북쪽 남성들도 외국 여성들하고 결혼한 경우들이 있었습니다. 가장 뭐 대표적으로 뭐 한마디만 말하면 그 북쪽의 홍명희 선생 아시죠? 예? 홍명희 선생의 그 손주죠. 홍석형이라는 분. 그분은 함경북도당 책임수도 했고 당중앙위원회 그 경제부장, 재정부장인가? 그런 걸 했습니다. 그분이 그 러시아 갔다가 러시아 유학을 갔다가 러시아 여성과 이 결혼해 가지고 들어왔거든요. 애들도 데리고. 홍명희 선생한테 되게 욕 먹었다는 거 아닙니까? 그 노랑머리 데리고 왔다고. 그래서 집안에서 쫓겨까지 났습니다. 아마 홍명희 선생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그 민족주의적 그런 성향이 짙은 분이시니까 아마 외국인과의 결혼을 용납 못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뭐 어쨌든 그런 일들이 있습니다. 북에도. 이 안찬일이 말하고 있는 이 모니카 마시아스라는 이 여성은 나는 평양의 모니카입니다. 이런 제목의 그 책도 썼습니다. 그 책이 저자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 출판도 되고 판매도 됐습니다. 예전에. 그러니까 한 2013년, 12년 이때쯤요. 그래서 이 그 모니카는 적도기니 그 초대 대통령이었던 프란시스코 마시아스 응게마의 그 막내딸입니다. 이 프란시스코 마시아스 응게마 이 초대 대통령은 그 뭐 어쨌든 이 남한의 인터넷 자료로 보게 되면 독재 정치를 펼쳐서 79년도에 조카인 테오도르 오비앙 응게마 음바소고가 이렇게 조카가 쿠데타를 일으켜서 삼촌을 처형하고 정권을 잡았고 현재까지 그 통치하고 있습니다. 그 적도기니를요 통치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안찬일이 말처럼 동생이 정변을 일으킨 게 아니고 조카가 정변을 일으킨 거죠. 예? 또 안찬일이 또 앞에서 그러지 않았습니까? 예? 조카가, 그러니까 그 동생이 형수를 빼앗아서 마누라로 삼고 있다. 이런 이야기를 했거든요. 그게 사실인지 봅시다. 이거 이자 그 정변을 일으킨 그 조카, 예? 테오도르 오비앙 응게마 음바소고, 이 사람의 아내는 컨스탄시아 망그라는 이름을 가진, 예? 그런 여성입니다. 예? 그 와이프가 다르다는데요. 그 안찬일이 말처럼 형님이 그러니까 형수를 데리고 사는 게 아니고, 예? 조카란 말입니다. 조카가. 예? 그리고 또 그분이 그 맏아들은 또 테오도로 뭐 정말 응게마 오비앙 망그라고 현재 뭐 그 적도기니 그 부통령하고 있죠. 예, 그렇습니다. 그 이 응게마 이 전 대통령은 결국 그 자신이 조카거든요. 그리고 그때 당시 국방장관이었습니다. 그 조카가 일으킨 쿠데타로 인해서 그 위험에 처하게 됐죠. 그렇게 되니까 그다음 79년도에 자신이 아내와 아들 그리고 두 딸을 김일성 주석에게 보냅니다. 평양에. 그 이미 전에 그 평양을 찾아서 김일성 주석을 만나서 의형제를 맺었고 그리고 부탁을 했죠. 앞으로 이제 내가 그 어떤 일을 당하게 되면 우리 자식들을 돌봐달라고 책임져 달라고 부탁을 했습니다. 김일성 주석한테. 그러다 나니까 그 애들하고 자기 아내하고 함께 보냈던 거죠. 그랬는데 이 엄마는 평양에 갔다가 이 적도기니 아마 그때 큰아들을 데리고 놔두고 왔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큰아들이 걱정이 된다고 그 돌아갔거든요. 적도기니로. 돌아갔다가 그 뭐 3년 만에 한 번씩 이렇게 북으로 왔답니다. 이거는 모니카가 한 이야기거든요. 그때 당시에 그 모니카의 아버지는 돌아갈 때 당시에 이런 자기들 앞으로 이렇게 남겨놓은 돈도 없었고 어머니도 돈이 없었답니다. 그래서 어머니는 자기가 직접 농사를 지어가지고 그 바나나 농사를 지어서 그 튀겨 먹는 바나나랍니다. 그래서 그 농사를 지어가지고 그걸 팔아서 여비를 만들어가지고 마련해가지고 3년마다 한 번씩 이 자녀들을 만나러 평양으로 왔던 거죠. 예? 그러니까 현 대통령이, 적도기니 현 대통령이 자기 뭐 형수를 빼앗아 살았다는 건 이건 안찬일 주장은 완전히 거짓말입니다. 안찬일은 왜 이런 데 집착하는지 모르겠거든요. 뭐 전번에도 제가 한번 이야기 해드렸죠. 뭐 김여정 부부장의 뭐 첫 애인이 어떻게 하면서 요즘 날엔 또 방송도 하겠는데 제가 그거 가지고 무슨 또 북쪽 그 아나운서의 뭐 아나운서가 성성남을 하고 뭐 아나운서가 됐다 뭐 이런 내용의 방송도 하더라고요. 이런데 영 집착하는 사람입니다. 왜 그런지 모르겠거든요. 이제 나이 70도 지났는데 이렇게 나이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말하는 거, 말세질하는 거 보게 되면 진짜 쓰잘데기 없는 그 정말 철이 없는 사람들이죠.
이제 뒤에서도 이야기하겠지만 이 모니카의 어머니는 스웨덴 여성이었습니다. 그래서 백인이었거든요. 모니카는 흑인인데. 그래서 모니카의 언니도 백인이었습니다. 맏언니가. 이제 뒤에서 이야기하겠습니다. 이 모니카가 기억하는 김일성 주석. 모니카는 김일성 주석을 만나지 않았습니까? 북에 가서 김일성 주석이 보살핌 속에 있었으니까. 모니카는 이런 이야기를 한다. 김일성 주석은 잔소리 많은 그런 어른이었다고. 예? 그러니까 좋은 사람이 되어야 하고 우리가 없는 사람은 사람이 아니고 품위가 있는 여자가 되어야 한다. 이렇게 계속 가르쳤다는 거죠. 예? 잔소리를 이렇게 이런 잔소리를 했다는 겁니다. 예? 그래 이제 화면에 나오겠지만 이거는 그 화면에 나오는 사진은 북한에 간지 얼마 지나지 않았을 때 그때 모니카가 김일성 주석의 부인 김성애 여사를 만나서 찍은 사진입니다. 이게 연애석상에서 찍은 사진이죠. 네. 모니카의 평양에서의 삶은 정말 큰 환대 속에, 예? 행복했습니다. 비록 아버지가 돌아가시고 어머니를 만나지 못하지만, 네? 그래도 평양에서 자기와 색깔도 다른, 네? 피부색도 다르고 머리카락도 다른 그런 사람들하고 함께 살면서도 정말 일반 고아들이 느끼지 않는, 그러니까 일반 고아들은 이렇게 고아들한테는 잘해지지 않는 이런 행복을 누려왔던 거죠. 이렇게 엄마도 또 이렇게 북에 가서 몇 개월 동안은 있었거든요. 처음에는 있었다고 합니다. 몇 개월 동안은. 그럴 동안에 아까 안찬일이는 그러지 않았습니까? 북한에 호텔이 없기 때문에 여관에다가 묵게 했다고. 그런데 그런 게 아니었습니다. 모니카는 자기 입으로 이야기합니다. 예? 김일성 주석은 우리를 주석부라는 게 주석궁전이거든요. 김일성 주석이 그 직무를 보던 주석부 옆에 있는 그 초대소에서 살게 했고, 엄마가 적도기니로 떠난 이후에는 거기서 떠나서 모니카의 말은 그런다. 북한의 귀족학교 격인 만경대 혁명학원 이러거든요. 그래 그 만경대 혁명학원에 다니면서 그 기숙사에서 살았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안찬일이 주장은 거짓말인 거죠. 여관에서 살았다는 거. 그리고는 그 만경대 혁명학원을 아마 졸업한 이후인 것 같습니다. 그 이후에부터는 해방산 호텔에서 살았더라고요. 해방산 호텔에서. 그러니까 맏언니가 먼저 졸업하지 않았습니까? 맏언니는 의학대학 다녔거든요. 평양의학대학을. 의대를 졸업하고 그 다음엔 오빠도 있었으니까 얘들한테 아무래도 집이 있어야 되니까. 그러니까 또 집을 마련해주면 애들이 혼자서 밥도 해 먹어야 되고 집도 걷어야 되고 빨래도 해야 되고 이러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호텔에서 살게 되면 호텔에서 다 돌봐준단 말이에요. 관리원들이 청소도 해주고 이불도 빨아주고 옷도 빨아주고 밥도 다 해주고 이러지 않습니까? 호텔에서.
그러니까 아마 그 해방산 호텔에, 예, 묵게 했던 것 같습니다. 거기다 집을 잡아줬겠죠. 예? 뭐 북은 또 김일성 주석이 한마디 하면 끝이 나는 거 아닙니까? 예? 야, 그 해방산 호텔에 모니카네 살 집 하나 잡아줘. 이러면 잡아주는 거죠. 그리고 또 이 모니카 형제들이 만경대 혁명학원 다녔거든요. 예? 만경대 혁명학원을 다녔는데 그 사진들도 있습니다. 만경대 혁명학원에서 찍은 사진들이 이제 화면에 지금 나오겠는데요. 그 만경대 혁명학원에는 원래 남자들만 공부하는 곳입니다. 그리고 강반석 유자네 학원이라 따로 있어서 그 강반석 유자네 학원에서는 그 여자애들이 공부하는 데죠. 거기는 여자애들이 공부하는 데고요. 그런데 모니카네 형제를 이제 딸만 둘을 그 딸들은 강반석 유자네 학원 보내고 오빠는 만경대 혁명학원 보내고 이렇게 하게 되면 형제들이 갈라지는 거 아닙니까? 예? 가뜩이나 부모 없이 자라는 아이들인데, 예? 또 갈라지면 안 되죠. 그러니까 김일성 주석이 만경대 혁명학원에 여자아이들 학급 하나 만들어라 지시를 주는 겁니다. 그래서 김일성 주석이 지시에 의해서 만경대 혁명학원에 여자애들 그런 기숙사가 하나, 그러니까 그 학급이 생기게 되죠. 인민학교가. 모니카는 그때 당시 7살 때 갔거든요, 북으로. 9살 때 갔거든요. 처음에 7살 때 갔다가 왔다가 다시 9살 때 가게 됩니다, 모니카가. 그래서 그때는 인민학교를 다녀야 될 때거든요, 모니카가. 그러니까 인민반을 하나 만든다. 그 만경대 혁명학원 안에 인민학교를 따로 만드는 거죠, 모니카를 위해서. 예? 그래서 그 강반석 유자네 학원에 있는 그 모니카 또래 애들을 불러 올리고 이렇게 해서 학급을 하나 만들어서 거기서 공부를 시키게 됩니다. 이거는 다른 나라 같으면 생각도 못하죠. 예? 생각도 못합니다. 다른 나라 같으면. 북이니까 하는 거죠. 이렇게 그 모니카가 만경대 혁명학원을 다녔는데, 만경대 혁명학원은 어쨌든 그 고아들을 키워주는 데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거기는 요구성이 높습니다. 요구성이. 고아들은 앞으로 혼자서 이제 세상을 헤쳐가야 되지 않습니까? 물론 옆에 도와주는 사람들이 있기는 하지만 본인이 기본이죠, 본인이. 그러니까 거기서는 요구성이 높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 모니카는 만경대 혁명학원에서, 예? 군사교육도 주거든요, 거기서. 예? 군사교육을 통해서 자기가 단련됐고, 자기가 아마 그런 교육을 받지 못했더라면 현재 지금까지 자신의 삶을 이겨내지 못했을 것이라고 이렇게, 예? 생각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또 만경대 그 혁명학원에서 살 때는 새해가 되면 김일성 주석이 뭐 초콜릿이든 이런 선물 상자도 보내주고, 그리고 또 주석부 비서실을 통해서 이따금 또 안부를 묻고, 예? 그리고 또 돈도 보내주고, 예? 이렇게 용돈도 보내주고 이렇게 했답니다. 그러니까 모니카는 이렇게 말하거든요.
먹고 자는 것은 기숙사에서 해결하니까 돈이 별로 필요하지 않았다. 때때로 주석부에서 용돈도 나오기도 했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또 김일성 주석은 모니카네 가족들이 타고 다닐 수 있게, 형제들이 타고 다닐 수 있게 볼보 승용차와 차 한 대와 그리고 운전수들을 거기 배정해 준다. 예? 이 모니카 형제들을 돌봐줄 수 있는 사람들이죠. 예? 경호, 옆에서 경호도 해주고 그 생활을 돌봐줄 수 있는 이런 운전수까지 배정해 줍니다. 이 사진도 나오거든요. 지금 화면에 나오는 사진들. 그리고 원산에서 찍은 그 오빠의 사진도 있습니다. 그게 보면, 네? 원산에서 그 북쪽 여성들하고, 예? 모니카의 오빠 그 파코, 이름이 파코라고 하는데, 그 모니카의 오빠는 또 그 평양에서 또 인기가 많았답니다. 아마 그 북에는 흑인들이 많지 않지 않습니까? 예? 그러니까 거기다 조선말 잘하지. 예? 뭐 그리고 또 재밌게 놀겠죠. 흑인들이 원래 또 흥이 많지 않습니까? 예? 그러다 보니까 평양에서 자기 오빠를 모르면 간첩이라고 할 정도로 그렇게 인기가 많았답니다. 그러니까 모니카의 평양에서 삶이 이렇게 힘들지 않았다는 거죠. 그리고 또 모니카는 그 만경대 혁명학원을 졸업한 이후에 음악대학 피아노과를 가고 싶었다고 합니다. 자기가. 그래 그 피아노과를 가려고 했었는데 김일성 주석이 비서실을 통해서 이런 이야기를 했다는 거죠. 예? 음악을 해서는 살아가기가 힘들다. 그러니까 벌어먹을 수 있는 그런 기술을 배워야 한다. 예? 그렇게 김일성 주석이 권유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모니카는 평양 경공업대학의 피복공학과에 진학하게 됩니다. 그건 김일성 주석이 이야기했다고 모니카 직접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리고 또 안찬일은 모니카 형제들이 쫓겨났다고 하지 않습니까? 예? 근데 그런 게 아닙니다. 김일성 주석은 모니카의 삼촌이 데리러 왔거든요. 북에. 그 정변 일으켜서 그 자기 삼촌을 처형한 그 삼촌이 그 조카가 모니카한테는 사촌 형제인 겁니다. 그 삼촌이. 그 지금 현 대통령이죠. 적도기니 사촌 형제간이 되죠. 근데 그 대통령이 지금 모니카의 형제를 데리러 지금 평양으로 온 겁니다. 그때 당시에도 그 김일성 주석은 그렇게 할 수 없다. 내가 가 아버지한테, 응? 애들을 키워주겠다고, 내가 책임져 주겠다고, 응? 그 대학까지 공부 다 시켜주겠다고, 내가 약속한 일인데 보낼 수 없다 그대로 이렇게 한 겁니다. 김일성 주석이. 그래서 모니카 형제들이 가지 않았습니다. 따라갔죠, 삼촌을. 그리고 모니카는 쫓겨난 것이 아니거든요. 모니카 형제들이. 예? 대학을 졸업한 다음에 모니카는 1994년도에, 예? 그때 모니카는 북한 떠나겠다는 뜻을 김일성 주석한테 전달합니다. 비서실을 통해서. 예?
그 김일성 주석은 그때 당시 그 김일성 주석이 94년도 7월 8일 날 돌아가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김일성 주석이 돌아가기 이전인 겁니다, 지금. 네? 김일성 주석이 모니카가 그 북한 떠나겠다고 하니까 네 혼자 힘으로 그 거친 자본주의 세상에서, 예? 그 살아갈 수 있겠냐 이렇게 물어봤다는 거죠. 그래서 모니카는 자기 스스로에게, 예? 수년 동안 던져온 질문이어서 갈등할 필요가 없다. 나는 떠나겠다. 이렇게 이야기했다는 겁니다. 답변을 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모니카의 답변을 들은 게 김일성 주석이 뭐 스페인 마드리드까지 갈 수 있는 이런 경비를 보내줬고 또 그것이 그 김일성 주석한테서 받은 그 마지막 지원이었다고, 예? 이렇게 말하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결국은 북에서 쫓아낸 것이 아니고 자신의 의지로 북을 떠난 것입니다, 모니카는. 그리고 또 언니 그 이름은 마리벨이거든요. 언니 마리벨 자체도 평양에서 의대를 졸업하고 그리고 중국 유학을 했습니다. 또 유학을 다 북에서 자금을 들여서 유학 공부를 시켜준 거죠. 예? 그리고 현재 스페인에서 의료봉사 활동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사진에도 나오는데 그건 모니카가 한 이야기들이거든요. 그리고 또 오빠 파코는 북한에서 그 건축을 전공했거든요. 아마 건설건재대학을 다닌 것 같습니다. 그건 나중에 크게 되면 조국 재건에 그 도움이 되는 이런 사람이 되라고 한 아버지 유언이었답니다, 그거는. 네? 그래서 조국 재건에 그 필요한 그런 사람이 되라고 해서 건축건재대학을 다니면서 건축을 공부했고, 그래 아버지 유언을 받들고 또 적도기니로 돌아갔습니다. 그때 적도기니로 돌아갈 때 당시에도 주변에서 다 말로 했다는 거지, 가지 말라고. 그런데도 오빠는 아버지 유언을 받들어서 간 거죠, 적도기니로. 모니카가 그 할 수 있는, 그 할 줄 아는 말은, 예? 우선 평양에 살았으니까 평양말은 잘하는 거지 너무. 예? 그리고 스페인어, 예? 그리고 영어 이렇게 했답니다. 그러니까 아마 모국의 언어를 잊지 말라고 스페인어 같은 건 배워준 것 같습니다. 적도기니가 스페인어를 쓴다고 하거든요. 이렇게 모니카네 그 삼형제는 주변의 말로에도 불구하고 그리고 또 김일성 주석이 걱정에도 불구하고 모두 자신들의 의지로 북한을 떠났던 겁니다. 모니카는 그 북한을 떠난 이후에 그 자본주의 세상에서 자신이 겪었던 이야기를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예? 김일성 주석의 말대로 자본주의는 정말 거칠더군요. 스페인과 미국엔 취업 비자가 없는 상태로 일단 가서 가사도우미, 식당 청소, 기념품 판매 이런 일을 하면서 생활비를 모아서 도시의 자리를 잡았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평양에 있을 때는 정말 고생이라는 거 못 해보지 않았습니까? 그러던 처녀가 그 자본주의 사회에 나와서 정말 가사도우미부터 별의별 다 하다 보니까 정말 힘들었겠죠. 예? 그래서 이렇게 힘들 때마다 모든 것이 다 마련되어 있는 평양으로 돌아가고 싶었다. 이건 모니카 형제들이 북한에서 쫓겨난 게 아니고, 예? 또 그리고 지금이라도 돌아가면 아버지 부탁을 잊지 않고 돌봐줄 것이라는, 예? 그런 믿음이 있었다는 것을 말해줍니다. 모니카는 그 미국에 대한 관점도 대단히 달랐다. 북에 있을 때는 증오심에 미워했다, 미국을 이렇게 하거든요. 모니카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전쟁 박물관에 가게 되면 미군이 북한 사람들을 살해한 끔찍한 그런 사진이 엄청나게 진열되어 있습니다. 예? 그런 사진을 보게 되면, 그런 사진을 반복해서 계속 보면 누가 나한테 반미를 하라고 하지 말라고 하라고 가르치지 않아도, 예? 미국을 미워할 수밖에 없다는 거죠. 현실은 그렇습니다. 북한 사람들은 정말 미국을 미워합니다. 전쟁 기념관뿐 아니더라도 해마다 진행되는 전쟁 연습, 여기에 대처하는 군사훈련들을 하다 보면 정말 미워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북쪽 사람들은 우리 민족의 불행의 근원은 일제와 미제에게 있다고 생각합니다. 모니카 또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희생자로 살면 안 된다. 자유의적은 증오다. 모니카도 아버지를 죽인 삼촌에 대한 증오를 내려놓으니까 자기가 자유로워졌다고 이야기하더라고요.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동족에 대한 혐오나 증오만큼 그만큼 바보스러운 짓은 없다고 생각합니다. 함께 살아갈 더 좋은 세상을 위해서 서로에 대한 증오를 내려놓고 화해와 협력의 길을 간다면, 그래서 우리 탈북자들도 고향이 부모님 산소에 가서 술 한잔 붓고 목 놓아 올 수 있는 그런 세상이 온다면 저는 더 바랄 것이 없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까지는 분단의 희생자로 살아왔다면 이제부터는 분단을 허무는 그런 창조자로 살아야 되겠다는 이러한 결심이 더욱 확고해지게 됩니다. 북한 이탈 주민들과 이산 가족들뿐만 아니고 우리 민족 구성원 전체가 분단을 허무는 창조자의 삶을 살아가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모니카에 대한 이 안찬일의 방송은 모니카 가족에 대한 가족들에게는 가장 슬픈, 가장 가슴 아픈 이런 가족사입니다. 그런데 남이 아픈 가족사까지 왜곡하면서 돈벌이에 사용하고 있는 이런 안찬일의 행위는 정말 지탄받아서 마땅한 일입니다.
스웨덴에서 살고 있는 모니카가 명예훼손으로 안찬일을 고소해도 변명의 여지가 없는 이런 거짓말 방송인 겁니다. 앞으로 꼭 고소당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도 구독자 여러분들이 북을 알아가는데 정말 유익한 이런 방송이 되셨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